손님, 뭘 주문하시겠습니까? 무! 혹시 물을 말씀하시는 건가요? 죄송하지만 여기는 무가 없습니다. 무! 혹시 묵 말하시는 건가요? 묵은... 아, 고객님 죄송합니다. 여기 묵은 없습니다. 도토리 묵은 없습니다. 고객님 정말 죄송합니다. 우와! 어이, 깜짝이야. 혹시 중국인이세요? 해설사 이리 좀 와봐. 중국어 좀 해설해줘. 네, 부르셨습니까? 저 중국어 좀 해결해줘봐.
Water, please.
잠깐만, water는 물이란 뜻이잖아. 그럼 저 사람은 중국인이 아니었던 거야? 아까는 무라고 얘기하더니 갑자기 water로 바뀌었네.
My 중국인.
아, 맞다. 영어는 전 세계적으로 사용할 수 있지? 해설사, 미안하지만 이제 가도 돼. 감히 날 속였단 말이지?
잠깐만, 저거 우리 언니랑 닮은 것 같은데. 사실 난 중국인도 아니고 미국인도 아니고 한국인이지롱. 저 사람은 우리 언니가 분명해. 훗! 혹시 성함이 박가영이세요?
네, 저 박가영 맞는데 한국인이셨나요?
혹시 내가 그렇게 찾아다니던 한국인 언니?
와, 동생아.